이마선이 불규칙한 사각이마입니다. 하지만 이마 표면이 좋아서 일찍 결혼하면 결혼운이 안 좋지만 늦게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습니다. 이마선에 솜털이 많은데 나이를 먹을수록 솜털이 빠지고 이마선이 깨끗해지는 이마입니다. 이마선이 깨끗해진다는 뜻은 결혼운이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이 길고 진하군요. 인복과 재복이 좋은 눈썹이고 인기를 끌어모으는 좋은 눈썹입니다. 연예인들은 인기가 중요합니다. 재복이나 인복이 좋아도 사람을 끌어모으는 힘이 약하면 연예계에서 출세 성공하기 힘듭니다. 투바투 멤버들은 전부 인기를 끌어모으는 에너지가 강한 관상인 사람들만 모아놓았군요. 회사 대표가 사주나 관상에 관심이 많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멤버들을 정말 잘 선발한 것 같습니다. 저런 눈썹은 연예인 하기에는 금상첨화입니다. 눈은 학눈에도 속하고 신장 눈에도 속합니다. 신장이나 아수라신이나 귀신이나 마라들을 물리치는 장군신 또는 신장신입니다. 인간이 신의 형상을 하면 인복과 재복이 좋은 것이 장점이고 단점은 결혼운이 안 좋은 것이 단점입니다. 그러니 결혼을 최대한 늦게 하면 재복과 결혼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저런 눈은 인정이 많으면서 냉철하고 냉정합니다. 냉정하고 냉철할 때는 정말 냉정하고 평상시에는 인정이 많은 상입니다. 그래서 술값 밥값을 잘 냅니다. 조심할 것은 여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여자 때문에 망신살이 뻗칠 가능성이 높은 눈입니다. 애교살이 실주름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사람과의 사건 사고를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코가 너무 높고 얼굴에 비하여 너무 크군요. 성욕과 이성운이 강한 코이고 자존심도 너무 강한 코입니다. 여자나 남자나 코가 높으면 자존심이 하늘을 찌릅니다. 이 자존심이라는 것이 너무 강하면 결혼운과 출세길을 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크게 출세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존심과 간쓰기 허파 다 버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출세 성공하고 싶으면 자존심 죽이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존심을 죽이는 방법은 딱 한 가지뿐입니다. 겸손입니다. 죽는 그날까지 항상 겸손하게 살면 출세할 사람은 출세하고 성공할 사람은 성공하고 결혼운과 인복과 모든 것이 다 평탄해집니다. 단, 배우자 복은 별개라서 아무리 겸손해도 배우자가 삐딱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때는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 팔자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도 항상 겸손하게 인생을 살아가면 현생도 좋고 다음 생은 더욱더 좋아집니다. 인중은 약간 넓은 인중이군요. 창의력이 좋고 포용력과 마음씨가 넓은 인중입니다. 윗입술은 약간 얇군요. 결혼운이 안 좋은 입술이니 늦게 결혼을 해야 하고 아래 입술은 약간 두툼하군요. 역시나 이혼수가 강한 입술에 속하고 동업을 하면 안 되는 입술입니다. 아래 입술이 윗입술보다 도톰하거나 두툼하면 절대 종업하면 안 됩니다. 인간 마찰이 발생하게 됩니다. 턱은 강인하여 직업운과 말년운이 좋고 귀는 출세운이 강한 뒤집힌 귀입니다. 귀가 뒤집힌 귀는 자존심이 강하고 고집이 강하지만 출세운이 좋습니다. 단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관상 전체적으로 재복이 안 좋은 사람이 뒤집힌 귀를 지니고 있으면 집안 말아먹는 경우가 수두룩합니다. 반면 관상 전체적으로 재복이 좋은 사람이 뒤집힌 귀를 지니고 있으면 재복이 더욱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태현은 귀가 재복이 좋은 귀에 해당합니다. 단, 자존심과 고집이 강한 귀이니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코가 크기 때문에 여자를 멀리해야 합니다. 여자를 가까이 하면 구설수에 잘 휘말리는 상이고 귀가 고집이 강하기 때문에 고집과 자존심을 죽이며 겸손하게 살아야 인생이 평탄해집니다.